시장이나 동네 가게에서 약 두 달에 걸쳐 오만 원만 쓰면 총 십억 원, 일 등은 무려 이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네, 맞습니다. 이천만 원입니다. 정부에서 직접 나서서 만든 특별한 이벤트인데요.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 소식을 모르고 계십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전해드리는 대한뉴스입니다. 이것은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백 퍼센트 진짜 정책입니다. 먼저 이 이벤트의 정식 이름을 말씀드릴게요. 상생소비 복권이라고 합니다. 이 이벤트는 올해 팔월 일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진행됩니다. 팔월 일일부터 시작됐으니까 이미 진행 중인 거예요. 혹시 벌써 시작됐는데 나는 놓친 건 아닌가 하는 걱정은 하지 마세요. 나중에 신청하더라도 팔월 일일부터의 구매 내역을 모두 인정해 준답니다. 그럼 오만 원을 어디서 써야 할까요? 전통시장과 소상공인 매장에서 쓰시면 됩니다. 소상공인 매장이라는 말이 좀 어려우실 텐데요. 쉽게 말해서 작은 가게들을 말합니다. 동네 슈퍼마켓, 작은 식당, 미용실, 수선집, 문구점, 약국 같은 곳들이죠. 대형마트나 백화점이 아닌 개인이 운영하는 작은 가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얼마나 써야 할까요? 오만 원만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한 번에 오만 원을 써야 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김순자 할머니가 팔월 이일에 전통시장에서 야채를 만 오천 원어치 사셨어요. 그리고 팔월 십일에 동네 정육점에서 고기를 이만 원어치 사셨습니다. 또 팔월 이십일에 전통시장에서 과일을 만 오천 원어치 사셨어요. 이렇게 하면 총 오만 원이 되죠? 이런 식으로 여러 번에 나누어서 사셔도 합쳐서 오만 원이 되면 복권 응모 기회 한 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만 원당 한 장씩 받을 수 있고요. 최대 오십만 원까지 인정해줍니다. 그러니까 최대 열 장까지 받을 수 있어요. 십만 원 쓰시면 두 장, 십오만 원 쓰시면 세 장, 이런 식으로 계산됩니다. 하지만 오십만 원 넘게 쓰셔도 열 장까지만 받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세요. 어떻게 결제해야 할까요? 꼭 카드로 결제하셔야 합니다. 현금으로는 안 됩니다. 신용카드든 체크카드든 상관없어요. 카드로만 결제하시면 됩니다. 카드 사용이 어려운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요즘은 대부분의 전통시장에서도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럼 구체적인 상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등은 이천만 원입니다. 열 명을 뽑습니다.
이 등은 이백만 원입니다. 오십 명을 뽑습니다. 삼 등은 백만 원입니다. 육백 명을 뽑습니다. 사 등은 십만 원입니다. 천삼백육십오 명을 뽑습니다. 총 이천이십오 명이 당첨되고 정부에서 총 십억 원을 나누어 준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명이나 당첨됩니다. 생각보다 당첨 확률이 높지 않나요? 그런데 일 등 당첨 조건이 좀 특이합니다. 비수도권에서 소비하신 분들 중에서만 일 등 당첨자를 뽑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에 사시는 어르신분들께는 일 등 당첨 확률이 더 높다는 뜻이에요. 심지어 서울이나 경기도에 사시는 분들도 여행이나 고향 방문 때 비수도권 지역에서 오만 원 이상 쓰시면 일 등 당첨 대상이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청은 구월 십오일부터 시월 구일까지 할 수 있습니다. 상생페이백 점 케이알이라는 인터넷 사이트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은 딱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한번 신청해 놓으면 이후에 전통시장이나 소상공인 매장에서 카드로 결제하실 때마다 자동으로 복권 응모가 됩니다. 당첨자는 시월 말에 발표합니다. 공정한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뽑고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린다고 합니다. 당첨금은 십일월 중에 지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당첨금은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됩니다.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이라는 말이 좀 생소하실 텐데요. 쉽게 말해서 핸드폰으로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국의 전통시장, 소상공인 매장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끝으로 정리 및 몇 가지 주의하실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반드시 카드로 결제하셔야 합니다. 현금으로는 안 됩니다. 둘째, 대형마트나 백화점에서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전통시장이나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해당됩니다. 셋째, 신청은 구월 십오일부터 가능하니까 그전에는 신청할 수 없어요. 넷째, 중복 당첨은 안 됩니다. 일 등 당첨되시면 이 등, 삼 등은 안 된다는 뜻이에요. 이해를 돕기 위해 한 가지 예시를 더 들어볼게요. 박영수 할아버지라는 분이 계시다고 가정해 봅시다. 박영수 할아버지는 대구에 사시는데요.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에 전통시장에 가서 장을 보세요. 팔월 육일에 야채와 과일을 사만 원어치 사셨어요. 팔월 구일에 생선과 반찬을 삼만 팔천 원어치 사셨어요. 팔월 십삼일에 고기와 두부를 삼만 오천 원어치 사셨어요. 이렇게 해서 총 십일만 삼천 원에 쓰셨습니다. 구월 십팔일에 상생페이백 사이트에서 신청을 하셨어요. 그러면 박영수 할아버지는 복권 응모 기회 두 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대구는 비수도권이니까 일 등 이천만 원 당첨 대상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어요. 평소에 하시던 장보기를 카드로만 결제하시고 인터넷에서 한 번만 신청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천만 원이면 정말 큰 돈이에요. 설령 사 등인 십만 원이라도 공짜로 받는 거니까 이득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전통시장 이용도 늘리고 우리 동네 작은 가게들도 도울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주변 어르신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대한뉴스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쉽고 친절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